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어제 이제 유로 대회 팔 강전이 끝이 났는데 팔 강전 첫 경기였죠. 포르투갈이랑 프랑스, 그 다음에 스페인과 독일의 경기가 있었죠. 근데 이제 포르투갈과 프랑스의 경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먼저 말을 한번 해보자면은, 일단 어제 경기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, 포르투갈이 팔 강전에서 만났고요. 양팀 다 풀 멤버를 가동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완벽한 스쿼드로 두 팀이 팔 강전에서 맞닥뜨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최대 뭐 주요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번 대회 때 과연 호날두의 라스트 댄스가 이번 대회까지 이어질 것인가, 이번 대회에 호날두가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고 아름다운 마무리를 할 것인가. 왜? 리오넬 메시가 지난 마지막 카타르 월드컵에서 월드컵 우승 트로피를 품에 안고 그 다음에 국가대표 뭐 은퇴 시사를 했지만 결국에는 지금 코파에서도 현재 진행 중이잖아요. 근데 안타깝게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이번 대회에서 어쩔 수 없는 본인의 이제 나이 이런 것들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부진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어제 경기마저도 좋은 활약을 많이 못 보여줬습니다. 그러면서 어제 결국 포르투갈은 승부차기에서 프랑스에게 오 대 삼으로 패배를 하게 됐는데, 반대로 이제 킬리안 음바페가 소속되어 있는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뭐 예선전부터 막 엄청난 화끈한 득점력으로 여기까지 올라왔다라고 표현하기는 좀 애매해요. 왜냐면은 뭐 다 한 골 차 내지 무승부였던 경기도 있었고 다득점이었던 경기가 전혀 없었기 때문이죠. 근데 이제 그나마 프랑스에게 긍정적으로 볼 수 있었던 거는 많은 득점을 하지는 못했지만 많은 실점을 또 하지 않고 올라왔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킬리안 음바페가 이제 호날두와 메시를 잇는 차세대 축구 황제 반열에 지금 올라갈 뭐 남자라는 얘기가 많이 들리잖아요. 그래서 코파에 나가고 있는 비니시우스와 올해 또 발롱도르에서 대결을 좀 하려고 하면은 이번 유로 대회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리는 게 본인에게도 좀 더 가산점이 주어지지 않을까 해서 이번 대회도 지금 철치부심해서 열심히 활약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졌어요. 그래서 어제 일단 경기 보면은 포르투갈이 솔직히 이름 네임드로는 뭐 프랑스한테 조금은 밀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하지만 뭐 경기는 상당히 팽팽하게 이어졌고, 그리고 양팀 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재미가 없는 경기긴 했어요. 뭐 유효 슈팅이 엄청 화끈하게 많이 나왔던 경기도 아니고 양팀 다 화끈하고 공격력이 많이 나왔던 경기도 아니었는데, 이제 결국 마지막에 승부차기에서 어 양팀의 승자가 갈렸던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승부차기 갔을 때 이제 교체로 들어와서 활약을 했던 주앙 펠리스가 페널티킥을 좀 놓치면서 어떻게 보면은 나머지 모든 선수들이 성공했고 단 하나의 실책으로 인해서 페널티킥에서 패배를 좀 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, 이로써 이제 호날두의 유로 대회는 이제 마감이 됐습니다. 근데 뭐 이번 대회를 두고 이제 호날두에 대해서 말이 좀 많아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이제 호날두도 나이도 나이인지라 이제는 좀 대표팀에서 내려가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왜냐면은 일단은 이번 대회 처참한 성적표를 가져오기도 했고, 그 다음에 그 처참한 성적표에 더해서 뭐 예를 들어서 득점을 못했더라면은 과연 공격수로서 이 선수가 어떤 활약을 좀 보여줬냐라고 했을 때 뭐 크게 보여준 활약이 많이는 없어요. 뭐 가끔 날카로운 움직임을 좀 보여주긴 했지만 결국에는 이게 신체적인 뭔가 하락세를 지금 겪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스피드적인 부분에서도 좀 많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, 사우디 리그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던 그 모습들이 어쨌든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나온다고도 할 수 있는 유로 대회에서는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. 그리고 이번 유로 대회에서 다섯 경기 동안 풀타임을 모두 출전했지만 어쨌든 득점을 하지 못하면서 과연 이 선수를 다섯 경기 동안 계속해서 풀타임의 시간을 준 이 로베르토 마르티네스 감독의 선택이 옳았냐라고 했을 때 아 조금은 안타깝고 아쉬운 부분이 있죠. 근데 물론 뭐 감독 입장으로서 이렇게 팀에서 베테랑 그 다음에 스타 플레이어를 득점이 없다고 해서 함부로 또 교체 아웃을 시키거나 벤치로 내리기는 쉽지는 않아요. 그리고 뭐 호날두가 골을 못 넣었지만 팀은 계속해서 승리를 가져오고 있었으니까요. 하지만 이제 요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가 기대했던 호날두의 모습이랑은 조금 많이 멀었다. 이제는 보내줘야 될 때가 된 것 같다라는 좀 아쉬움이 들고, 반대로 이제 중앙 수비수로 활약을 하고 있던 페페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좋은 활약을 꾸준히 계속 보여줬고, 심지어 이제 어제 경기에서마저도 정말 최상급의 활약을 보여주면서 이 선수의 나이가 올해 이제 마흔한 살인데 과연 이 사십 대에 접어든 선수가 뛰는 이 활약이 이게 맞는 건가 싶을 정도로 너무 잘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제도 좀 경기를 보면서 야, 페페는 확실히 역시 공격수랑 수비수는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 수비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노련하게 미리 판단하고 움직이면서 경기를 읽어내면서 하면은 aging curve가 왔다라는 소리를 듣기보다는 좀 노련해졌다, 이렇게 이제 표현이 많이 된다라고 생각이 드는데, 이제 페페 같은 경우에는 뭐 공격이 아니다 보니까 엄청난 스프린트나 엄청난 뭐 득점력을 바탕으로 매 경기를 임해야 되는 상황이 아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 선수는 같이 뛰고 있는 파트너 수비수들을 더 잘 이용하면서 본인이 어떤 역할을 중앙 수비수에서 해야 되는지를 조금 완벽하게 알고 팀 내 맏형으로서 정말 좋은 활약을 하지 않았나, 황혼의 나이에도. 그리고 이제 반대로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경기가 후반전도 그렇고 좀 많이 답답했어요. 그러다가 이제 후반전에 교체 카드를 좀 꺼내서 이제 튀랑이라는 선수와 그 다음에 뎀벨레라는 선수가 들어오면서 조금 더 경기의 스피드함이 좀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, 일단 요 수비라인 포백, 테오, 살리바, 우파메카노, 그 다음에 질쿤데 요 선수들이 일단 너무 탄탄해요. 그래서 이 앞선에서 지금 뭐 음바페도 이번 대회 때 코뼈 부상 이슈가 있, 있었던 바람에 지금 뭔가 백 퍼센트 몸 상태로 못 뛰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, 그리고 이제 그리즈만, 뭐 콜로 무아니 요런 공격 지역에 있는 선수들이 계속해서 좀 아쉬운 모습을 좀 보여주곤 있지만 어찌됐든 어, 미드필더 라인 탄탄하죠. 추아메니, 캉테, 카마빙가, 그 다음에 포백 라인 요 선수들이 정말 끈질기고 뭔가 탄탄하게 수비를 좀 해주면서 경기 운영도 가져가면서 실점을 하지 않으면서 그 단단함을 바탕으로 경기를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지 않나. 그리고 교체로 들어오는 뭐 뎀벨레, 튀랑, 바르콜라 이런 선수들이 어쨌든 제가 이강인 선수 경기를 중계하면서 소속팀에서도 많이 봤었지만 이 팀에서도 들어가서 본인의 역할을 다 해주고 있으니까 이 팀이 지금 잘 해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, 아마 음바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스타예요. 스타라는 이유가 뭡니까? 큰 경기에서 이 선수가 아마 본인의 역할을 확실하게 좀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지금 물론 조금 부상 이슈 때문에 조금 뭔가 기량적으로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아마도 이제 사 강전, 결승전 만약에 프랑스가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큰 무대에서는 이 에이스들이 아마 진가를 좀 발휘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. 그리고 너무나도 탄탄한 이 벤치 멤버들을 봤을 때 프랑스가 어 이번 대회에서 우승을 하지 말라는 법이 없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어제의 경기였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또 넘어가서 스페인과 독일의 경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어찌됐든 스페인이 이 대 일로 이 경기에서 승리를 가져가면서 독일을 팔 강전에서 탈락을 시켰어요. 그리고 어제의 경기에서도 스페인은 아, 이 대회에서 스페인이 저는 제일 매력적인 팀 중에 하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어제도 역시나 그 매력적인 모습을 어, 여지없이 많이 보여줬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번 대회를 보면서 스페인의 가장 강한 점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저는 과감하게 말씀드리겠지만 측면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물론 뭐 스페인에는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뭐 티키타카 축구다 뭐다 해서 미드필더 라인, 이선 라인이 가장 공을 잘 다루고 가장 셌다라는 의견들이 많았지만 저는 이제 스페인이 좀 색깔이 많이 바뀌었다 이렇게 좀 표현을 하고 싶어요. 막 예전에 그 티키타카의 축구보다는 조금 더 이제 컴팩트하게 어, 심플하게 효율적인 축구를 하는 팀으로 많이 바뀌었다라는 생각이 들고, 어제 경기를 보면서도 또 느낀 점은 확실히 현대 축구, 즉 요즘 축구는 이 양쪽 측면 윙어가 얼마나 강하냐에 따라서 경기의 성패가 좌우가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는 뭐 니코 윌리엄스가 솔직히 좋은 활약을 했냐 했을 때 예선전에나 뭐 십육 강전에서만큼 엄청난 막 퍼포먼스를 보여주진 않았어요. 왜냐하면은 이제 상대편들도 니코 윌리엄스의 뭐 분석을 좀 하면서 이 선수를 어떻게 마킹해야 되는지 충분히 연습을 하고 나왔으니까요. 하지만 여전히 니코 윌리엄스와 이 라민 야말의 이 양쪽 측면 조합은 너무나도 위협적인 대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이제 황혼의 나이로 접어들고 있는 알바로 모라타 같은 경우에도 본인의 역할을 어, 원톱 스트라이커에서 확실하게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, 이 팀은 뭐 멤버도 멤버인데 진짜 밸런스가 잘 잡혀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 다음에 미드필더 라인에 뭐 로드리, 파비안 루이스, 그 다음에 페드리까지. 근데 조금 신기했던 건 이제 파비안 루이스가 이번 대회에서 정말 좋은 활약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. 그걸 보면서 느끼는 거는 야, 이게 진짜 파리에서 이강인 선수가 경쟁을 하는 상대가 스페인의 국가대표 주전 미드필더고 그 다음에 포르투갈의 주전 미드필더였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. 그래서 뭐 한편으로는 좀 더 이강인 선수가 참 대단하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, 그리고 이제 페드리가 어제 좀 이른 시간에 이제 크로스와 부딪히면서 무릎 부상으로 교체 아웃이 되었는데, 오히려 이제 페드리가 나간 게 어, 스페인 입장으로서는 경기를 이길 수 있었던 가장 좋은 교체로 이어지지 않았나. 왜냐하면 페드리가 나가고 다니 올모라는 선수가 들어와서 결국에는 팀을 승리로 이끄는 어, 득점도 보여줬고 어시스트도 보여줬기 때문이죠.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정말 극장골이라고 할 수 있는 미켈 메리노의 이제 헤더골이 있었는데, 어쨌든 어제 선제골 자체를 다니 올모의 스페인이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비르츠가 팔십구 분에 정말 경기 끝나기 전에 극장에 동점골을 넣으면서 따라갔었어요. 하지만 이제 막판 백이십 분 경기에서 백십구 분에 터진 이제 메리노의 헤더골로 인해서 율리안 나겔스만의 독일이 아쉽게 이번 대회를 좀 마감을 하게 됐는데, 솔직히 어제 경기력 자체는 진짜 재밌었어요. 어, 제가 이번에 본 유로 경기 중에서 가장 박빙감 넘치고 공격적이고 템포가 상당히 빨랐던 경기였다라고 좀 표현을 하고 싶은 게, 일단은 어제 경기가 점점 안 풀리다 보니까 필크루크라는 선수를 긴도간과 좀 이른 시간에 교체를 시켜줍니다. 율리안 나겔스만 감독이. 그러면서 이제 필크루크가 들어가서 앞에서부터 계속 흔들고 슈팅하고 하면서 분위기를 가져왔어요. 그리고 필크루크가 많은 기회를 또 본인이 만들어내면서 어, 그 기회에서 만약에 득점을 했다라고 하면은 어제 경기가 또 어떻게 달라졌을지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의 아쉬움이 있었죠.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뭐 토마스 밀러도 넣고 이런 선수들 넣으면서 아, 이 팀이 이제 나이가 젊은 선수들, 나이가 많은 선수들 신구 조화를 좀 잘 이루면서 뭔가 경기를 운영을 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, 스페인 입장에서 조금 아쉬웠던 거는 어제 팔십 분 조금 넘어가는 타이밍에서 이제 모라타라던가 니코 윌리엄스 뭐 요런 선수들을 차례대로 좀 빼줬어요. 그 다음에 라민 야말도 빼줬고, 근데 요런 걸 뺄 때 좀 느꼈던 거는 일 대 영의 승부를 지키면서 이제 경기를 끝내고 싶어 하구나, 스페인 입장에서는. 근데 어쨌든 독일이 그렇게 만만하지 않고 이 선수들을 조금은 이른 시간에 뺐던 게 오히려 경기 흐름 자체를 독일한테 넘겨주면서 비르츠의 그 극장 동점골이 나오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, 그리고 이제 토니 크로스가 이제는 여러분 이번 대회를 끝으로 은퇴를 선언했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본인은 본인의 몸 상태가 최정점에 있을 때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은퇴를 하고 싶다라는 발언을 했었고, 이번 대회가 본인의 이제 그 커리어의 메이저 무대 마지막 대회가 될 거다라고 했었죠. 그리고 어제 그 경기에서 이제 패배를 하고 난 이후로 깔끔하게 이제 은퇴 선언을 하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었는데, 어쨌든 뭐 토니 크로스도 한 시대를 풍미했던 미드필더로서 어떻게 보면은 이 전차군단 독일에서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고, 그 다음에 트로피도 함께 많이 들어 올렸고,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이제는 뭐 떠나 보내줘야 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. 그리고 뭐 솔직히 좀 아쉬운 거는 아직까지 한 일, 이 년은 좀 더 할 수 있다라는 좀 생각도 드는데, 이제 본인이 뭐 물러나겠다 이렇게 표현을 했기 때문에 이제 토니 크로스를 보내주는 게 맞는 것 같고, 반대로 이제 뭐 무시알라라던가 하베르츠, 비르츠 이런 젊은 선수들이 이제는 독일에 다시 한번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좀 몰고 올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 그래서 어쨌든 안방에서 열렸던 이 대회에서 독일은 팔 강전에 스페인에게 패배를 하게 되면서 탈락을 하게 됐고, 제 개인적인 예상이지만 스페인과 아마 프랑스가 결승전에서 만나는 그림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하면 이 스페인의 막강한 양쪽 측면 화력이 있기 때문에 과연 지금 현재 몸 상태가 백 퍼센트가 아닌 음바페, 뭐 무아니, 그리즈만 요 선수들이 과연 니코 윌리엄스와 그 다음에 라민 야말의 화력을 압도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는 조금은 긴가민가한 부분이 있다. 하지만 이제 프랑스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막강한 수비력이 있기 때문에 니코 윌리엄스와 라민 야말이 과연 그 막강한 프랑스의 수비진을 뚫을 수 있을 것인가도 한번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, 아마도 좀 재밌는 경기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지금 유로 두 경기가 또 남았죠. 잉글랜드와 스위스, 네덜란드와 터키의 경기가 남았는데 요 경기들에서 승자들도 또 올라오게 될 것이고, 이제 조금 더 줄어들게 되면서 팀들이 아 정말 재미있는 이번 대회가 되지 않을까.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전에 예전에 치러졌던 유로 경기들에 비해서 솔직히 뭐 엄청난 라이징 스타가 나왔다라고 하기도 애매하고, 그나마 라이징 스타라고 할 수 있는 게 니코 윌리엄스인데, 니코 윌리엄스도 이미 이전에 월드컵에서도 좋은 활약을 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뭔가 혜성처럼 이 대회를 통해서 스타 반열에 오른 선수가 있냐 했을 때 아직까지는 크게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선수가 없는 대회다라는 표현을 좀 하고 싶고, 그렇다고 해서 이제 뭐 호날두나 토니 크로스의 라스트 댄스가 이제 가동이 되냐 했을 때 그마저도 이제 끝이 난 대회이기 때문에 지난 대회들에 비해서 좀 이슈화가 많이는 좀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하지만 뭐 스페인이나 이런 프랑스 같은 팀들이 좋은 경기를 보여준다는 것을 보면서 아 확실히 전체적으로 모든 세계에 있는 팀들이 수준이 많이 올라왔구나, 이제는 상향 평준화가 됐구나, 못하는 팀도 없고 영원히 영원히 잘하는 팀도 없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대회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.